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민쩌미?
우주에서 너만 보여, 내 눈에는 너만 보여. 함께하는 모든 순간 친한 친구 민쩌미. 어렸을 때는 일기 쓰는 게 너무 싫었다. 남의 일기를 베껴갔다가 혼난 적도 많았다. 하지만 지금은 달라. 일기 쓰는 거 너무 좋아. 일기 검사도 안 하니까 비밀 일기도 쓸 수 있다고. 아, 목말라.
음, 아유, 쩌미 요 녀석 책상 정리 좀 하라니까. 에? 절대 보지 마시오.
이 일기를 훔쳐보는 자는 백 년 동안 재수가 없을 것임.
<laughs> 귀여워, 쩌미 일기장이네. 아, 보면 안 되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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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고 말고 안 되고 말고. 딱 한 줄만.
엄마 뭐해?
아, 쩌미야, 엄마 놀랬잖아. 노크 좀 해라, 노크 좀.
자기 방에 노크를 하고 들어오는 사람도 있어?
어, <laughs> 어, 그, 그, 그건 그렇네. 쩌미 너 수학 시간에 졸지 좀 마. 어?
엄마가 그걸 어떻게?
엄마들은 안 봐도 다 알아요.
뭐야? 엄마가 어떻게 알았지? 어? 설마 엄마 내 일기장 본 거야? 아, 너무해! 일기장 아예 가지고 다녀야겠어. 쩌미야, 너 유니콘 볼펜 있지? 좀만 쓸게. 응? 여기 가방에 찾아봐. 에이, 고마워. 어? 어머, 이렇게 예쁜 다이어리 언제 샀지? 어머, 너무 예쁜.
어? 어머. 민쩌미, 네가 감히 나를!
체리야, 볼펜 찾았어? 됐어! 나 같은 불려오는 유니콘 볼펜 쓸 자격도 없으니까! 아우! 불려오는 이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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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야? 체리, 너 설마 내 일기장 본 거야? 야! 남의 일기 왜 훔쳐봐! 너 그거 프라이! 그, 그, 뭐시기, 그, 뭐, 뭐, 달걀 프라이야!
프라이버시?
그래, 그거 침해야! 나빴어! 그래서 내 흉본 건 잘한 거고, 방체리가 내 마음대로만 해서 힘들다며 불려오라며!
체리야, 그거 오해야, 오해. 너 다음 장 못 봤어? 그거 불려가 아니고 사망여우 그린 거야. 쩌미가 너 귀엽다고 썼어.
만우정, 너 뭐야? 너도 내 일기장 본 거야? 으, 아, 아무도 못 보게 할 거야, 내 소중한 비밀 일기! 비밀 글씨 쓰는 법 다 찾아봤거든. 레몬으로 글씨 쓰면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완벽해! 라고 생각한다면 쩌미의 착각! 비밀로 해도 보는 방법이 다 있거든. 방체리가 일기장 훔쳐봤다. 바보 똥개! 저렇게까지 해서 남의 일기를 보고 싶은 거야? 정말 너무해!
쩌미쩌미 콜센터에 연결하시려면 점 이 점 이를 눌러주세요.
점, 이, 점, 이.
쩌미쩌미 콜센터 연결 중입니다.
쩌미쩌미 콜센터! 쩌미쩌미 고민 있죠? 쩌미쩌미 짱 있죠? 눌러 눌러 쩌미쩌미 쩌미쩌미 콜센터. 여보세요?
네네, 고객님, 시크릿 폰 연결됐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제 일기장이요.
네, 고객님, 잘 알겠습니다. 일기장에 시크릿 마법 설치해드립니다.
시크릿 마, 마, 마?
뭐야, 다 보이는데 뭐가 비밀이라는 거야? 아휴, 또 내 욕 써놓은 거 아니야?
시크릿 마법 실행, 시크릿 마법 실행, 비밀 문자로 변환 중.
이게 글자야 뭐야? 어허, 이런 거였구만. 쩌미야, 나 안 봤어? 아니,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시크릿 마법 실행요.
쩌미쩌미 친구들의 사이다 폰.
우리 언니도 맨날 내 일기장 훔쳐보거든? 진짜 기분 나빠. 근데 나도 우리 언니 일기장 본 적 있어. 우리 언니가 누구 좋아하는지 난 다 알지롱.
이거 비밀인데 나 내 동생 일기장 맨날 훔쳐본다? 엄청 웃겨!
쩌미 속상하겠다. 아참, 이건 완전 꿀팁. 일기장에 엄마 보라고 갖고 싶은 걸 몰래 써놓는 거야.
아유, 책상 좀 치우라고 그렇게 잔소리를 해도 이게... 어? 일기장? 아유, 아유, 아무리 딸내미라도 프라이버시는 지켜줘야지. 어, 그래, 안 봐, 안 봐. 절대 안 봐.
아우, 이분이 왜 안 봐? 보라고 써놨는데. 하. 엄마, 지금 보고 있지? 용돈 좀 올려주세요.